뭐야? 아, 그만 뽑아! 제발! 아니! 아! 아니! 아니야! 아니, 진짜! 아니! 진짜로! 아, 나 미쳐버리겠네, 진짜로! 아니! 아니, 잘 하다가 왜 이러는 거야, 진짜! 아, 아니, 진짜 오딘 내고 싶다. 아니. 아, 좀 너무하잖아, 이거는. 와, 진짜. 아. 아니, 필리로 넣으면 오딘 언제 써요? 밑에 처박혀가지고. 아니, 저 아직 사 급이에요. 뭐 오급 수문장이에요. 아, 깊은 마법 존재를 오른쪽 세 개씩밖에 안 보여주잖아요. 필리, 그, 한참 남았잖아요. 언제 뽑아. 아니, 필리 넣는 게 맞다고? 아니, 그게 맞나? 근데 그러면 상대 입장에서도 아, 저거 오딘 필리, 필리로 집어넣네. 나중에 써야겠다 하고서는 밀고자 버티면 끝나는 거 아니에요? 아니지, 아니지. 방금 전, 방금 전 한 것처럼 하수인을 잔뜩 쌓아가지고 밀고자 쳐맞을 확률을 낮추는 게 맞는 플레이 아니에요? 방금 그냥 좀 운이 없었던 거고? 아, 아, 네, 오딘. 아, 오딘 전사는 오딘 안 내고 이길 수 힘들긴 하죠? 이- <laughs> 그래서 지금 오딘을 보호하는 전략으로 하수인을 많이 쟁여놓는다 였는데 분명 그랬었는데, 아, 팔 턴에, 팔 턴에 밀고자가 둘이 있을 때 내가 오딘을 잘 보호할, 이분의 일 이상의 확률로 보호하려면 하수인을 며칠 쟁여놔야 되는가 정도는 나중에 몰래 계산해봐야겠다. 오딘 전사, 그럼 오딘만 보고 게임하지 뭘 보고 게임해요. 극한만 보고 또 이 있으면 이딴 거 했을 것 같으니까 들어볼게요.
더 큰 사이즈는 없나?
어, 안 했네? 오딘 나왔다. 이 덱 하수인 그래도 한 여섯 개 정도 있어요. 그러면 여섯 개 쟁여놓으면 <laughs> 오딘 보호할 수 있지 않나? 아닌가? 진짜 필리로 그냥 다시 숨겼어야 되나? 그게 다 차라리 나았으려나? 아이, 아니, 근데 숨기는 게 상책이 맞나? 상대 입장에서? 그냥 밀고자 나중에 쓰면 되는 거잖아. 아닌가? 지금 손에 카드 여덟 장이니까 어, 잠깐. 그러면 그냥 얘를 써야겠다. 혹시 마법 차단 걸려도 괜찮게.
아유, 오딘 전사로 진짜 사제 만나기 무서워서 게임 못하겠네 진짜. 아, 박학다식으로 또 새로운 비밀이 생겼다. 오딘 보호해야 되는데 저 뭘로 오딘 테스트하지? 잠깐만. 얘가 삼 코 플레이를 해놓으면 그러면 하수인을 하나 더 뽑을 수 있는데 일단 한번 때려보고. 저 이 있으면 빼야 되는데? 아, 필리로 확인 안 하죠. 오딘 써야 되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아, 비밀 너무 많은데 미쳐버리겠네 진짜로. 아, 이 잠깐 오딘이 있는데 낼 수가 없잖아. 아니, 저기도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이 있음 뽑으려고 진짜. 아우. 아, 생각해보니까 이 있음이 확정이면 그냥 필리로 막은 다음에 내면 되긴 하잖아. 근데 만약에 이 있음 아니었어. 그러면 나만, 나만, <laughs> 나만 멍청이 되는 거잖아. 사코를 어떻게 써제끼지? 사코를 쓸 자신이 없는데? 아, 여기다가 칼폭 써야 돼. 칼폭 영능 이렇게 하면 되긴 하는데? 이게 맞나? 칼... 아, 뭐야. 팔 턴에, 팔 턴에 필리 오딘 하라고요? 혹시, 혹시 이걸로 섬광 써줄 수도 있지 않을까요?
놈들이 죽을.
아, 그냥 필리로 뽑는다는 마인드로? 아, 어, 나가 시프 마법사?
이처럼
진짜 욕심 가득한 덱을 하고 있네.
또 있을까?
맞아요. 맞아요. 깊은 바다 존재가 하나밖에 안 남았긴 했지만 뭘 태워 먹은 건지 못 봤네. 깊은 바다 존재 보다가.
미안해, 흐물아. 지금 일하고 있잖니.
쟤 원래 세일은 나오고 나면 달리잖아요. 아, 이거 귀찮은데 그냥 난투가 없네. 그러면 요그사론으로 한번 정리를 싹 하고 오딘을 못 쓴다고요? 오딘을 왜 못 쓰는 거죠? 얘 한번 조지고. 아니, 뭔, 아, 이건 또 뭐야? 아, 나쁘지 않은 것 같긴 해.
아! 아, 내 팔렘. 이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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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슴. 아니라고? 아니, 진짜. 무슨 생각으로 비밀을 뽑는 거야, 쟤도. 아니, 진짜. 와, 이걸 역으로 당하네. 빨리 깊은 바다 성전대 찾아야겠다. 아, 짜증나. 얘도 살았잖아, 그리고. 아, 정말. 마법 차단 한번 까고 나서, 아, 진짜. 아니, 그냥 이거 쓰면 되지. 쓰고, 이거 쓰고. 아, 정말 답답해서 게임 못하겠네. 아오. 어쨌든 정리는 다 했고, 게임을 이기는 게, 그쵸. 게임을 이기는 게 목표인데 이기기 좀 힘들어지니까 그러는 거예요, 지금. 아, 그냥 무기 또 있으니까 이그니스도 있고 그냥 그렇게 할까요? 아니, <laughs> 아우, 스트레스 받아. 그럴 수도 있지, 그래. 아, 무기를 티탄을 뽑을 순 없고, 교환해서 뭔가 얘가 후렴학절이니까 어 얘로 뽑으면 되는데? 그러면 삼 코 뭔가, 어 삼 코 뭔가 할 게 없는데. 삼 코, 아, 안돼 안돼. 저런 거 하면 안 되고, 삼 코는 다음에 하죠. 이거 해야 되니까. 그러면
티탄의 불꽃은 절대 꺼지지 않는다.
무기는 십 코 무기 패기 있게. 에, 개 쓸데없이 나왔네. 정말 쓸데없이 나왔군. 이건 해야겠다.
호드를 위하여.
명치 패고, 이러면은 이걸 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무기, 무기 다 달아놓는 게 맞나? 일단 해놔야겠다. 아, 이거 왠지 손에서 놓을 것 같은데. 그래서 보통은 그냥 오코 무기 뽑는데 방금 뭔가 화가 나가지고 그냥 센 걸로 뽑아야겠다 이러고선 갔는데 무기 썼어요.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무기 방금 썼어요. 쓰고 새 걸로 갈아 꼈잖아요. 쓴 거예요. 쓴 거 때렸어. 어디 갔어? 내 때린 거 때렸잖아요. 이건 또 뭐야? 이거 어디서 나온 거야? 이거, 아, 여기서 나왔구나. 오코 뭘로 쓰지? 아, 난투 연결학절. 그러면 먼저 이런 거 써버렸으니까 한번 쓰고, 오, 좋은데? 뭐야? 아, 그만 뽑아! 제발! 아니! 아! 아니! 아니야! 아니, 진짜! 아니! 진짜로! 아, 나 미쳐버리겠네, 진짜로! 아니! 아니, 잘 하다가 왜 이러는 거야, 진짜! 아, 아니, 진짜 오딘 되고 싶다. 아니. 아, 좀 너무하잖아, 이거는. 와, 진짜. 아, 아니, 이거, 근데 잘하면 이길 수도 있지 않을까? 진짜 못해먹겠네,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근데. 아. 아, 잠깐만. 뭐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 이거. 아, 진짜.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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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이, 뭐야. 아무튼 이렇게 해. 아이, 아, 모르겠어. 아, 이거 써, 써, 써. 아, <laughs> 진짜. 아니, 방금은 요구 사람한테 억까당한 거지. 제가 잘못한 게 아니잖아요. <laughs> 진짜 스트레스 받아서. 아니. 아니, 어떻게 오딘을 싹 태울 수가 있지? 너무한 거 아니야? 아,
놈들이
아, 근데 이번 판은
놈들이
할만할 것 같으니까 이것도 두 개야. 아, 고르곤졸라를 복사했으니까. 아, 왜 또 저기다가 이걸 얘는 또 변이를 시키냐. 여기다가 안 시키고. 얘도 상대도 트롤인 것 같은데요? 이러면 이길 수도 있지 않을까? 이건 또 왜 또 있어? 대부용 총도 무슨 카드야? 아, 이, 와, 이거를 발견을 저거를 해? 와, 실력 봐. 엥? 여기다가, 아, 자기 거에다 하는 게 맞다고요? 아, 저렇게 해서 주문 공격력 이렇게 하게? 설마 이거 뭐 오티케이 되는 건가? 아닐 텐데? 쟤 지금 마나 없어가지고 못할 텐데? 알리바이도 없고?
시간이 별로 없어.
<laughs> 죽음 얻는 거 당연히 생각 못했죠. 변이밖에 생각 안 했죠. 이거 원래 변이였으니까.
방금 그건 뭐죠?
상대 트롤한 거 같은데? 북구사 할 거 같은데? 잠깐만. 이거? 아, 잠깐만. 내 티탄 공격 못하잖아. 근데 나 공격력, 아, 이, 아까 이거 했구나. 그러면은 방어력 오라도 한다 치고 일단 잠 그럼 나중에 하고 그거는. 아, 이 방어, 방어도나, 방어도나 얻을까요? 방어도나 얻고. 그러면 난투 쓰는 게 낫지 않을까? 방어도 얻고? 방어도 얻고? 방어도 얻고 어차피 대, 대충 때린 다음에 난투를 쓰고, 난투 쓰고 재련된 거 쓰고, 재련된 거 쓰는 게 맞겠지? 잠깐. 어, 재련된 거 쓰는 게 맞고, 드로우 두 장 봐도 되니까 드로우 두 장 보고 이렇게 때리고 일단 이렇게 가봐야겠다. 일단은 상대 세일은 다 밀었, 밀었고요. 잘하면은 이길 수도 있지 않을까?
제가 그래서 나가법사를 하지 않습니다. 못할 걸 알기 때문에. 슈코무기는 얘, 얘 다 쓰고 드는 게 좋지 않을까요? 그럼 또 뭐라 하는 건가? 후렴학절로 뽑아올 수 있는 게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쓰는 게 낫겠구나 할 거면. 아, 이거 어차피 하수인도 소환해주니까 그냥 빨리빨리 뽑는 것도 나쁘지 않을 듯? 어, 아니면, 아니면, 아, 이거, 이거 쓰잘데기 없는 거고. 광역기 안 쳐맞을 자신이 있다는 전제하에 연결학절, 연결학절 걸어서 필드 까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요? 요거 안 쓸 거예요, 이거. 요거 안 쓸 거고. 잠깐만. 아, 요그가 자리 처먹어가지고선 이것도 못 쓰네. 아, 아, 그러면은 그냥 시코하고. 아, 이래저래 마음에 안 드는데. 그래, 이 정도는 나쁘지 않지.
카드가 너무 많아.
신기한 카드가 들어있네. 저게 왜 들어있지? 안 쓸 거야. 아까 오딘 태웠는데 이거 왜 써요 지금. 안 할 거임. 요거 쓰고 치워버렸다가 또 갑자기 드로우해가지고 있는 딜카드까지 다 태워버리면 어떻게 이기려고. 저거 어떻게 잡지? 아, 칼폭으로 잡으면 되는구나. 칼폭으로 잡아야겠다. 칼폭으로 잡으면 얘는 삼 뎀이니까 삼 뎀을 강타로 잡고 나는 명치를 패고, 아니지 아니지. 칼폭에 연결학절을 해도 괜찮지. 어차피 상대 딜카드 부족하, 부족해가지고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아, 뭔데 이거! 나 칼폭 써야 되는데. 아, 여기다 부여해줘야겠다. 요거 안 쓸 거예요. 바나나 부여할 거예요. 바나나 부여해서 칼폭 쓰고. 이거 어디 갔어? 이거 어차피, 아이, 왜 이래 이거. 아, 이럴 거면은, 아이, 모르겠다. 이렇게 하고 장 때리고. 에이아이 발전했어요? 근데 방금은 무거운 판금보다 이, 이게 나았을 것 같긴 한데. 요거 안 쓸 거예요. 요거 샀다가 막 갑자기 갑자기 막 물 회오리 이런 거 써버리면 곤란하기 때문에 안 쓸 거예요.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방금 플레이 근데 무거운 판금보다 전기학절했으면 좀 더 좋았을 것 같긴 한데 그게 좀 아쉽네요. 그러면 다음 턴에 전기, 아 근데 진짜 그거 좀 아쉽긴 하네. 반향? 반향, 반향 뭐, 반향 맞아도 이제 마나, 마나 오니까? 마나 삼이니까? 이거 정리 못하지 않을까? 알리바이, 알리바이 있으면은 뭐 한 턴 느린 거고. 아, 진짜 있었어? 흠. 그러면 연결학절을 할 필요 없이 그냥 재련해, 아니지? 불의 시험? 아니. 일단 때려먹고 명치로 때리는 것까지는, 아, 하수인 불러오니까 뭐. 잠깐만, 잠깐만. 들어보고 재련해서 때리는 거 충분히 되니까 들어보고 재련해서 때리고, 아이, 재련. 재련 됐어? 재련 됐네. 재련해서 <laughs> 때리고. 아, 들어가면 별로 좋을 게 없었긴 한가? 아이, 모르겠다. 이거, 이거, 이거 보고 뭐 나오는지 본 다음에. 어, 좋은데? 방어력 올리고.
방금 그건 뭐죠?
왠지 이거 썼다가 갑자기 하수인 광역기 쳐맞으면 곤란할 것 같으니까. 아, 그래도 써놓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광역기 쳐맞을 일 잘 없을 것 같은데. 아, 하수인 때문이 아니라 이거 부르려고 쓴 거예요. 아, 턴 종료 안 눌렀네? 개체수가 많아야지 나중에 또 알리바이를 써서 때려서 이길 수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얘가 있으니까 괜찮지 않을까요? 필드락 강타! 강타! 강타 있어서 괜찮음. 강타로 뭐 하나 잡으면 되니까. 근데 필드락이어도 뭐 상관없지 않나요? 뭐, 뭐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방금 그건 뭐죠? 이번엔 당신의
와, 오딘전사 오딘 타고 이겼어. 아까 안 나가길 잘했다. 쉽지 않다 진짜. 역시 답은 오딘전사다. 인가? 할루린인가? 이름 까먹었는데. 아! 오딘 타면 나 시프마우스 할까요? <laughs> 아이 깜짝이야. 와, 나 진짜 삼분의 일 진짜. 아, 짜증나서 안 할 거야. 아니! 해야겠다. 아이, 설마 내 오딘이 타겠어. 아, 하지 말까? 오늘 오딘 너무 많이 타는 거 아니에요? 이래저래? 무슨 내가 하는 게 반은 오딘이 안 나오는 것 같아 오늘. 하지 말까? 뭐야 이거? 아 진짜 아니. 아, 저 오늘 오딘 진짜 통계내보고 싶다. 인간적으로 오늘이 오딘, 오늘처럼 오딘을 못 낸 날이 없는 것 같은데? 이거 계속 해야 되는 거 맞아요 이거?